안녕하세요. 영원방수입니다. 오늘은 식당주방 방수를 PVC 시트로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식당주방의 누수의 원인, 그 다음에 식당주방 누수 때문에 고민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공사 방법은 여러 가지가 많아요. 뭐 비노출 우레탄, 그 다음에 뭐 무기계, 그 다음에 강화 몰탈, 뭐 기타 등등, 폴리우레아로 하는 경우도 많고요. 특히 이제 그 트렌치가 이제 생명인데, 트렌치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뭐 신기술, 특허 이런 제품들로 트렌치 부분을 옆으로 더 확장해서 하는 공사들도 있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하는데도 물론 다 잡히긴 잡히지만, 제가 이제 시트 방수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모든 습식 방수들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유지 관리 시켜주지 못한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5년, 6년, 7년 그런 세월 앞에서 결국에는 습식 방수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액체성 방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 액체성 방수들이 그 상태를 계속, 계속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스테인리스와 습식 방수가 만나는 이 부분이 결국에는 다 노화가 되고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금이 가고 탈락되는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저희는 시트 방수를 추천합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공사하면서 보여드리겠지만 결국에는 매지거든요. 이 매지. 보통 식당 바닥에 매지, 이런 바닥 매지들은 잘 탈락이 안 일어나요. 그러나 오래된 식당들은 이런 데도 다 탈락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이 현장도 보면 매지가 열려 있거든요. 이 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면 원바닥에 방수층이 형성되어 있어도 시간 앞에서 그 균열이 가고, 그 다음에 머금었던 물들이 이 밑에 저장되어 있다가 결국에는 지하, 여기가 지금 1층인데 지하에 물기를 내서 지하에 피해를 주거나 옆 가게로 스며들어서 인테리어를 망가뜨리거나, 그 다음에 지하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많은데 지하 주차장에 물이 떨어져서 다른 차들을 손상시키거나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하고, 많은 유튜버들이 식당 방수 공사에 대해서 습식 방수를 이용해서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다 틀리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습식 방수의 한계는 반드시 있다는 것이고, 그 한계는 결국 시간 앞에 그리고 오래된 침수 앞에 무너지고 균열 가고 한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 제 말이 다 100%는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90% 이상 맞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건식 방법을 합니다. 건식 방법이라는 PVC 시트 자체가 건식 방법이고요. 저희 시트가 이렇게 와서 이 트렌치를 열고 나면 이게 한 2cm 정도 돼요. 깊이가. 저희가 들어와서 1cm 정도 이상 유도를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아무리 파괴되고 금이 가고 해도 시트가 덮어서 안으로 가기 때문에 모든 누수의 원인을 완벽하게 근원적으로 차단을 해버리고요. 그러면 이제 질문이 있잖아요. 이 시트가 오래 가느냐? 타일처럼 오래 갑니다. 옥상 햇빛이 비치고 있는 옥상에서도 20년 이상 간다는 데이터가 나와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식당은 햇빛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 이상 가지 않을까 충분히 합리적으로 추측이 가능하고, 또 중요한 것은 미끄럽지 않느냐. 이 타일 바닥도 사실 미끄럽거든요. 그러나 시트를 저희가 시공하고 똑같이 해보면 덜 미끄럽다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공한 현장에 미끄럼 때문에 도저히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클레임이 들어온 게 아직까지 하나도 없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식당 방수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쪽에 보시면 벽지가 이렇게 손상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런 벽체가 손상되어 있으면 물 청소할 때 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 바닥과 벽이 만나는 이 부분에 매지가 열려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열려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시간 앞에 다 무너진다는 겁니다. 습식 방수들은. 그래서 저희가 시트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려서 바닥을 통과해서 트렌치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시트를 넣게 되면 적어도 이 식당에서 일어나는 누수들은 100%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수명과 미끄럼, 사용상의 문제점 이런 것들만 있지 않다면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 방법을 추천하는 확실한 이유가, 이 식당도 20년 정도 운영을 하셨는데 상당히 매출이 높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주방을 제대로 공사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5일 정도는 문을 닫아야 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이 이제 선거 날이라서 쉬는 날로 잡아가지고 아예 저희가 들어왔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이 아침 8시 정도 됐는데요. 지금 시작해서 오후 한 3시, 4시 이전에는 공사가 마무리되고요. 공사 마무리됨과 동시에 물을 바로 쓰셔도 됩니다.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영업에 지장을 안 주고요. 근데 어떤 그 식당 같은 경우는 24시간 연중 무휴인 식당들이 있어요. 특히 병원이라든지 환자들을 상대하는 그런 데들은 하루도 문을 닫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야간 작업을 통해서 식당을 운영하는데 지장이 없게 하고 있습니다.
다 치우고 요거 딱
그게 가장 관건이고, 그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 이게 뒷면인데요. 여기에 수중 실리콘 덱세븐을 사용해서 실링을 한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이 트렌치 라인에 맞춰서
아니
이렇게 물어줘야 된다.
이렇게 올리고, 저희 전용 그 공구를 이용해서 여기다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거기 한 5점 저쪽에 5점 치우고
고정을 시켜주고, 우리 PVC 시트가 여기까지 와서 이제 PVC 시트와 이 면이 융착이 되는 거죠.
5점 치우라고.
이쪽으로는 물이 절대 못 들어가요. PVC 시트가 얹혀진 다음에 일로는 물이 절대 못 들어가고요. 내려가는 물들은 이제 트렌치로 가는 거고, 트렌치가 만약에 역류했다, 트렌치가 꽉 차서 물이 여기까지 차면
여기 덮어서 다 치우라고.
이거
이 안으로 들어가겠죠, 물이 이 안으로. 그러나 안에 있는 덱세븐이 그 물을 차단해 줄 겁니다.
이걸 빼고 밑에 풀어갖고 여기다 눕혀서 이렇게 끼는
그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완벽하다고 보는 거고요.
아니 구멍이
거였잖아.
아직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아니래요. 저 구멍으로 돼 있어요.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아, 여기는 밑에
여기 이제 붙은 거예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서 오늘 공사는 다 마쳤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주방 공사의 핵심은 이렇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 부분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그냥 일반 실리콘이 아니라 덱세븐이라는 수중 실리콘을 사용해 줘야 되는 게 관건이고요. 그리고 트렌치가 이렇게 트렌치 내부에서 유도되는 관이 있는 이런 형식의 트렌치는 비추천드려요. 왜냐하면 트렌치에 붙어있는 이 PVC 관이 트렌치와의 이격 때문에 요 사이에서 물이 나와요. 요런 부분들은 이제 주방에서 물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차게 되는 경우 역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 바닥 밑으로. 보통 이제 트렌치는 하나의 몸통으로 이루어져서 배관에다가 연결을 하는 거거든요. 트렌치에서 나가는 원래 배관, 거기다가 연결을 해서 다른 배관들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 현장은 이렇게 된 트렌치라서 트렌치를 교체하기보다도 방수 실리콘 그 덱세븐을 사용해서 다 메꿔주었습니다. 메꿔주었고, 이 부분들은 6개월에서 한 번 정도 주기로 재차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말린 다음에 다시 덱세븐을 사용해줘야 되고, 그런 좀 단점들이 있다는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제는 식당 트렌치 옆에 있는 매지 요 부분들이 파손되어서 물이 들어가는 거는 절대적으로 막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그 타일이 다 일어나서 물 청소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쪽으로는 아예. 근데 저희가 그 타일보다 더 높게 해서 마감을 해놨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는 편하게 물을 쓰셔도 되고 물 청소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바닥과 벽이 만나는 부분, 바닥과 벽이 만나는 부분에 이 타일이 다 열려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식당 주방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관건입니다. 적어도 타일 사이에 있는 매지보다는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방수가 유지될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현장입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사는. 참 저 많이 쑤시고 다니네.
와우.
아니 그건 우리가 안 만드는 거예요. 원래 있던 거예요 그게. 아니 이게.